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산시정 뉴스입니다. 군산과 중국 석도를 오가는 여객 운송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중단된 지 삼 년 반 만입니다. 이번 여객 운송 재개로 관광 활성화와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내 유일의 해외 관문인 군산 국제여객선 터미널. 크루즈선에 버금가는 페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중국 석도항을 출발하는 선사는 백십오 명을 태우고 열두 시간 항해 끝에 이십이일 오전 군산항에 도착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막혔던 바닷길이 삼 년 반 만에 열리면서 승객들도 한껏 기대감을 드러냅니다.
哦，就是回来以后看着特别亲切啊，这个地方吧，像回到家里一样哈，就是又回到了我们往返的这个这个一个行程啊，一个两个国家之间的这个贸易还是特别好，特别舒服。我们会经常往返，往返村村特别好，比以前还要好，特别干，特别干，环境特别好啊，呃，环境特别干净，服务态度也特别好啊。
经常往返，분위기 너무 좋아요.
心情都好，挺好，都挺好的，都挺激动的啊，都到这韩国来，两国关系啊，都挺呃不错的，都挺好啊，行，都来的都挺激动的，嗯。
아직은 보따리상들이 군산과 중국 석도를 오가고 있지만 구월 오일부터는 관광객 탑승도 시작될 예정입니다. 여객 수송이 정상화되면 삼 년 전 수준인 일 항차 천여 명의 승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군산시는 중국 단체 여행객과 보따리상이 들어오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소상인 위주로 입국하고 있으며 올해 시월 이후 단체 관광객 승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약 일만여 명의 관광객이 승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에는 두 척이 주 여섯 항차 운항을 통해 연간 이십사만 명의 승객을 태웠고 물동량도 매년 이십 퍼센트씩 가파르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삼 년 넘게 여객선 운항이 중단되면서 관광객이 크게 줄고 여객선 한 척도 내년 팔월까지 다른 선사에 임대한 상황이라 완전 정상화는 당분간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삼 년 반 만에 다시 열린 뱃길, 군산의 관광산업과 경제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공사 입찰에 세계 컨소시엄이 응찰했습니다. 조달청에 따르면 현대건설과 디엘이엔씨, 에이치제이중공업 등 세 개 컨소시엄이 입찰 자격 사전심사 서류를 접수했습니다. 최종 적격자는 다음 달 국토교통부의 중앙건설기술심의위원회 심사를 거쳐 최종 결정될 예정입니다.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은 설계와 시공을 일괄적으로 입찰하는 턴키 방식으로 입찰 조건은 도내 건설사 참여와 이십 퍼센트 공공도급 의무화 등입니다.
KG모빌리티가 에디슨 모터스의 회생 계획안을 법안에 제출했습니다. KG모빌리티는 최근 에디슨 모터스를 케이지엠 커머셜로 사명을 잠정 결정하고 지난 십육 일 창원지방법원에 회생계획안을 제출했습니다. 회생계획안에는 최종 인수 예정자와의 투자 계약과 회생채권 변제 계획 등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계획안이 제출됨에 따라 관계인 집회가 열릴 예정이며 집회에서 회생담보권자의 사분의 삼, 회생채권자의 삼분의 이, 주주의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법원의 최종 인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군산시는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일조 칠천팔백오십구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이번 추경은 집중호우 피해 복구를 위해 하수관, 저지대, 상습 침수구역 정비사업 등 팔십여 개 사업에 팔십삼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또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전북형 창업 패키지, 군산형 일자리 상생기금 등에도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은 오는 이십구 일 열리는 군산시의회 임시회에서 확정됩니다. 군산지역자활센터가 저소득층 마흔 명에게 새 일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군산지역자활센터는 전북자활기금 등 일억 팔천만 원을 투입해 마흔 명에게 생선구이, 발매트 세척, 강아지 간식 등 세 개 사업장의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이들 사업은 전북광역지역자활센터 컨설팅과 참여자들의 수요조사를 통해 선정했습니다. 자활사업단 참여 희망자는 군산지역자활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군산시 농업기술센터는 농가소득 손해를 줄이기 위해 잔류농약 사백육십삼 개 성분을 무상으로 분석합니다. 농기센터는 농약 허용물질 관리제도에 따라 농산물 농약 잔류량이 허용 기준치를 넘으면 폐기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이같이 농약 성분 검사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희망 농가는 시료를 채취해 농산물 안전분석실로 검사 의뢰하면 분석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군산시 민원실은 이십일 일부터 웨어러블 캠을 사용했습니다. 웨어러블 캠은 영상, 음성을 기록하는 휴대용 장비로 목걸이처럼 착용해 사각지대 없이 촬영이 가능합니다. 시는 공무원이 민원인으로부터 폭언, 폭행을 당한 사례가 매년 급증해 시청과 읍면동 민원실 등 서른 곳에서 웨어러블 캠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공무원은 민원인의 특이사항 발생 시 웨어러블 캠을 착용할 예정입니다.
전북 조선업 도약센터가 도내 조선업과 이차 전지, 전기차 등 군산 주요 산업 고용 활성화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센터는 개관한 지 오 개월 만에 팔백칠십오 명의 취업을 성공시켰는데요. 센터는 구직자들에게 직업훈련, 취업 캠프 등을 지원했습니다.
지난 삼월 개관한 전북 조선업 도약센터. 센터는 조선업과 이차 전지, 전기차 등 군산 주력 산업의 취업을 지원했습니다. 센터는 개관한 지 오 개월 만에 조선업의 육백팔십칠 명의 취업을 성공시켰습니다. 또한 군산 주력산업 취업자 백팔십팔 명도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조선업의, 조선업 부분에 육백팔십칠 명이 취업이 됐고, 또 주력산업, 이차전지 등 제조업 등에 백팔십팔 명이 취업이 됐습니다.
각 산업 분야의 특성에 맞춰 일자리 매칭데이, 취업 캠프, 직무 특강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이들 프로그램 이용자는 모두 천칠백육십일 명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뭐 일자리 매칭데이, 조선업 인식개선 교육, 취업 캠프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조선업 구직자들에게는 직업훈련, 기술수당, 취업 정착금도 지원했습니다. 직업훈련에는 마흔여섯 명이 참여해 용접과 도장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기술수당과 취업 정착금을 받은 취업자들은 모두 사백이십구 명으로 취업 후에도 취업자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북 조선업 도약센터는 오는 구월 이십일일 도내 일자리 페스티벌에서도 구직자들에게 취업 지원 서비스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칠월 폭우로 삶의 터전을 잃은 이웃의 일상회복을 돕기 위한 모금액이 칠천칠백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는 지난달 십칠일부터 한 달 동안 전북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함께 호우 피해 지원을 위한 특별모금 결과 열세 곳에서 이같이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성금은 사천팔백육만 원이 거치고 성품은 이천구백만 원 상당의 라면과 식료품 꾸러미 등이 모아졌습니다. 시는 모아진 성금과 성품은 폭우 피해 가정이나 복지시설 등 피해 복구를 위해 사용할 예정입니다. 군산시는 시외 고속버스 터미널 두 곳에 생활안전 스마트폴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다. 스마트폴 씨씨티비는 높은 해상도로 대상자 얼굴을 빠르게 인식, 검색할 수 있습니다. 시는 씨씨티비 설치로 치매 노인 실종자 확인, 범죄자 검거 등 각종 문제 해결이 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업은 특별조정교부금 등 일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군산시와 주식회사 팜한농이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와 팜한농은 협약에서 군산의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에 사용되는 약제의 공동 모니터링과 예방체계 모델 구축, 연구 개발을 위한 정보와 기술 공유 등을 하기로 했습니다. 팜한농은 시의 전문가를 파견해 교육을 제공하고 시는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기술을 개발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군산시가 이십이일 시민회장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시는 이십이일 최종 선정심사위원회를 열어 문화예술체육장, 애향봉사장 등 네 개 분야 가운데 노동장 이재용 후보만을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시는 수상자에 오는 구월 이십일 제육십일 회 군산 시민의 날 기념식에서 시상할 예정입니다. 한편 군산 시민회장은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올해까지 모두 이백구십일 명이 수상했습니다. 심해 희귀 어종인 산갈치가 군산 앞바다에서 처음 발견됐습니다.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지난 십사일 말도 해안가로 떠밀려온 길이 이 미터가량의 산갈치를 갯바위 낚시객이 발견해 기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반 갈치와 비슷하게 생긴 산갈치는 태평양이나 인도양, 우리나라 동해나 남해안 수심 사백에서 오백 미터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산갈치는 지진 전후에 수면 가까이 올라오는 것으로 알려져 지진 물고기라고도 불리지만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는 없습니다. 전북 시민대학 군산 새만금 캠퍼스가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군산대, 호원대, 군장대, 군산간호대 등 네 개 대학이 참여한 전북 시민대학 군산 새만금 캠퍼스는 수강생 백사십일 명을 모집해 오는 구월부터 삼 개월간 운영합니다. 군산대는 세계 역사기행, 호원대는 드론 영상 제작, 군장대는 군산 특화식품 개발, 군산간호대는 긴급 심폐소생법 등을 교육합니다. 한편 이들 네 개 대학은 군산시와 시민대학 군산 새만금 캠퍼스 운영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군산시 흥남동에 자리한 삼양이노캠이 착한 기업에 동참했습니다. 삼양이노캠은 글로벌 화학기업으로 지난 칠월 폭염에 취약한 어려운 이웃을 위해 선풍기 스물다섯 대를 기탁했고 이후 착한 기업에도 동참했습니다.
주식회사 에스바이오가 서수면 착한 가게에 가입했습니다. 에스바이오는 착한 가게 십육 호점이 되어 매월 수익의 일부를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후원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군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